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들어가시죠. 아니 진짜 아무것도 없네.
네,
<laughs> 아무것도, 진짜 아무것도 없.
자가격리하던 친구가 있었는데 이제 네, 혼잣말을 많이 하곤 해서 인형한테도 말을 걸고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처음이죠. 이렇게 십사 일 동안 혼자서 아무것도 안 하고
네, 맞아요. 이렇게 십사 일 동안 격리된 경험은 처음이었, 처음이었어요.
지난달 이십팔 일 코로나십구로 인한 자가격리를 시작한 주영 씨. 처음엔 이번 참에 쉬어야겠다는 생각이었지만 다섯 평 남짓 작은 원룸에 갇혀 지내는 건 상상 이상으로 힘들었다고 합니다.
나면서 제일 불편했던 게 뭐였을까요?
계속 앉아있거나 누워있거나 둘 중에 하나였기 때문에 허리가 많이 아팠던 것 같고 노트북이나 핸드폰을 많이 했었는데 눈도 많이 아팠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럼 이 지금 오늘 자가격리했던 이곳은 어떤 장소예요?
외출은 물론 동거인과의 접촉도 철저히 금지된 상황.
어떻게 마련하게 된 거예요? 자가격리?
지켜야 할 수칙도 매우 까다로웠다는데요.
식기류나 다른 거는 함-, 가족들과 함께 사용할 수 없도록 분리, 철저하게 분리해서 사용하는 거를 권고하고 있고요.
음.
이렇게 보면
혹시 모를 감염을 차단하기 위해 의료 폐기물 쓰레기 봉지를 사용했고 혼자 독립된 공간에 살더라도 개인 위생을 늘 신경 써야 했습니다.
하루에 한 번씩 방을 청-, 물 청소하면서 환기를 하면서 환기를 했었습니다.
음. 그런 것도 다 수칙에 나와 있는 내용인 거예요?
환기에 관련해서는 하루에 한 번 정도 하는 것이 좋다고 얘기를 해주셨었어요.
음.
혹시 모르니까 마스크를 착용하고 환기를 했었던 것 같아요.
격리 생활이 힘들기만 했던 것은 아닙니다.
이건 뭔가요?
정부와 지자체, 사회, 복지단체에서 자가격리자를 위한 물품을 보내준 건데요.
이것만 상자가 모델이 있어서.
어떤 어떤 거 받았어요? 이게 자가격리 물품이라고 해, 하면?
우선 음식 같은 경우에는 햇반이랑 이런, 어, 육개장 같이 이렇게 금방 조리해 먹을 수 있는 식품들, 그리고 홍삼도 보내주셨고요.
음. 음.
그리고 손소독제랑, 어, 마스크 열 장 정도 더 보내주셨었어요.
음. 받았을 때 어땠어요?
어, 처음엔 약간 국가에게 보호받는 느낌이 들어서 좀 마음이 따뜻해졌던 것 같아요.
주영 씨는 외롭고 힘들었던 이 주간의 격리 생활을 마치고 지난 십이일 다시 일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이게 잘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엄마가 따뜻한 집밥을 준비해 주셔서 약간 눈물이 울컥하기도 하고
음. 엄마 아버지는 제일 뭐라고 이야기를 하셨어요? 처음 딱 봤을 때?
아, 수고했다고 안아주셨었던 것 같아요.
현재 코로나십구 의심 증상이 있는 경우, 선별진료소에서 검진을 받은 경우, 확진자와 접촉한 경우, 그리고 해외에서 입국한 경우는 자가격리 대상입니다. 십오일 현재 국내 자가격리 인원은 사만 육천여 명으로 앞으로 최대 구만 명까지 늘 수 있다는 게 정부의 관측입니다. 그런데 격리 인원이 늘면서 자가격리 조치를 위반하는 사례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스물일곱 살의 A씨가 집 근처 커피 전문점에 들른 건 이달 사일. 인파 사이로 익숙한 듯 주문을 마친 A씨. 여기까지는 너무도 일상적이고 평화로워 보입니다. 문제는 A씨가 얼마 전 미국에서 입국한 자가격리 대상자였다는 겁니다. 이달 일일부터 해외 입국자에 대한 이 주간의 자가격리가 의무화됐습니다.
사월 일일 영 시 이후 입국자부터 적용되며 미국과 유럽을 포함한 전 세계 모든 나라에서 입국하는 모든 입국자에 대해서 이 주간 자가격리를 실시합니다.
이는 최근 국내 코로나십구 확진자의 상당수가 해외 유입과 이로 인한 가족 간 감염이 주 원인인 점을 감안해 내린 조치. A씨가 자가격리를 통보받은 건 지난 사일입니다. 이때부터 이 주간 격리 장소인 자택에서 벗어나서는 안 되고 담당 공무원의 허락을 받은 경우에만 외출할 수 있었는데요. 하지만 A씨에겐 소귀에 경일기였나 봅니다. 해당 구청에 따르면 A씨가 처음 외출에 나선 건 사일 오후 두 시 삼십칠 분입니다. 그러니까 자가격리를 통보받은 당일 오후 격리 장소를 무단이탈한 건데요. 두 시간 뒤엔 고깃집을 방문해 음식을 포장해 가기도 했습니다.
어.
집 밖을 나가면 안 된다는 것을 알았음에도 평소 이용하던 매장을 똑같이 방문한 겁니다.
그 보건소에서 오셔가지고 씨씨티비를 한번 보자고 하셨어요. 그 씨씨티비를 봤죠.
음, 날짜 기억 혹시 나, 나시나요?
사 일날 격리를 했는 건데 사 일부터 이제 육 일까지 두 번이나 온 거예요. 격리 상태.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들으니까 그때 이제 화가 나더라고요. 격리를 이렇게 명령 받았으면 당연히 격리를 해야지.
A씨의 잘못된 외출은 그 이후에도 계속됐습니다. 특히 커피의 유혹을 뿌리치지 못했는지 이튿날에도 그 이튿날에도 집 근처 카페를 찾은 건데요. 하루에 두 번 방문하는 날도 있었습니다.
시간대하고 바쁜 시간대는 아니었고.
아, 바쁜 시간대는 아니었어요.
그러면 좀 오래 있는 시간이 아니었네요. 그러면 그 시간대가. 그러니까 손님이 뭐 이렇게 테이크아웃을 해갈 때 오래 기다리는 시간.
예, 그런 부분은 이제 구청에서 와서 역학조사 다 하가셨거든요. 만약에 겹치신 분 있으면 다 조사해야 되기 때문에.
A씨가 격리 기간 중 이 커피 전문점을 들른 건 총 네 차례. 들른 시간은 오 분 이내이지만 분명한 자가격리 위반입니다.
네, 아무래도 커피를 좋아하고 이제 카페를 제가 사실 가면 안 되는 게 아니라 자가격리자들이 가면 안 되는 거라서 어 그리고 대체로 자가격리를 지키는 사람이 많지 안 지키는 사람은 이제 많이 없어서 내가 그것까지 걱정해서 카페를 가지 말아야 되나 하는 생각으로 카페는 그래도 다니고 있어요. 마스크를 쓰고요.
그런데 자가격리를 어기고 무단으로 이탈하는 건 해외 입국자만의 이야기는 아닙니다. 경기도 부천에서는 칠십 대 약사가 자가격리 지시를 무시하고 약국에 출근하면서 직원에게도 출근을 강요하는가 하면, 충북 청주의 이십 대 여성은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찍은 사진을 에스엔에스에 올렸다가 덜미를 잡혔습니다. 한쪽에서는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는데 마지막 힘을 쏟아붓고 있지만 또 다른 한쪽에서는 보건당국의 격리 지침을 무시하며 전열을 흐트리고 있는 건데요. 이들 격리자의 무단이탈 사유는 대부분 비슷합니다.
답답해서 그런 거죠. 답답하다고. 집에 이제 혼자 있기 답답할, 답답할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이탈을 했다.
음.
네, 그래도 이제 이탈하면 안 되거든요.
이제 그분 같은 경우에는 이 노원구 측에서도 얼마 전에 그분을 이제 경찰에 고발 조치하셨다고 들었는데 현재 좀 수사 진행은 뭐 어디까지 좀 이루어진 거예요, 그럼?
네. 그때는 이제 경찰하고 같이 갔기 때문에 바로 그냥 경찰 저희가 별도 고발 조치 없이 그 현장에서 이제 바로 경찰하고 같이 발견한 거기 때문에 경찰에서 직권으로, 직권으로 그냥 고, 저, 입건된 사례입니다.
네. 네. 음.
이들 무단 이탈자 중 일부는 격리 관리의 허점을 악용하기도 합니다. 이달 초 군 보건부서와 경찰은 일대를 돌아다니며 수색활동을 벌였습니다. 애타게 행방을 찾은 이는 이 지역에 사는 오십삼 세 남성 B씨. 지난달 이십팔 일 미얀마에서 입국한 그는 자가격리 의무 대상자입니다.
저도 이제 누군지는 몰랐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laughs> 그 동생이더라고.
음.
근데 그 양반이야 선교사로 나가 있던 사람이라 나가 있다가 이제 들어와가지고 여기서 계속 있었어요.
하지만 격리 기간 동안 B씨와 보건당국의 숨바꼭질은 계속됐습니다. 오죽했으면 격리 해제일까지 집 앞에 순찰차가 배치돼 감시할 정도.
요즘은 안 보여.
격리가 됐겠지.
아니 저 선거 전에는 왔던 걸 내가 봤는데 그 뒤로 그 얘기가 막 소문이 나고 어찌고 그 뒤로는 안 보였어요 지금.
음. 음. 음.
어, 좀 조심해 주는 것 같아.
돌아다니는
도대체 그는 어떻게 보건당국을 따돌리고 외출할 수 있었던 걸까?
자가격리자 안전보호 제
행정안전부가 개발한 자가격리 앱입니다.
그래서 이제 안전보호 앱을 실행을 제 거를 시키면은
해외 입국자는 의무적으로 휴대전화에 깔아야 하는데요. 격리자가 하루 두 번 본인의 건강 상태를 앱에 기록하면 전담 공무원에게 자동으로 전송되고요. 지정된 격리 장소를 이탈할 시 관련 정보가 전담 공무원에게 통보됩니다. 앱이 휴대전화의 위치 정보를 기반으로 하고 있어서입니다.
휴대폰 지피에스 기능을 통해서 일단 이탈 시에는 전담 공무원 앱에 이제 알림이 뜨고 이제 이탈이라고 나, 나오고요. 이제 정위치에 계시면 이제 정위치에 있는 거를 확인할 수 있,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말을 바꿔 얘기하면 격리자가 휴대전화를 격리 장소에 두고 외출할 경우 이탈 여부를 신속히 파악하기 어렵다는 뜻입니다.
사람 경우에는 이제 전담 공무원이나 이제 연락을 해서.
B씨도 바로 이 점을 악용했는데요. 휴대전화는 집에 둔 채 향한 곳은 인근의 낚시터였습니다.
자가격리 도중에 집에 휴대폰을 놔두고 이제 낚시하러라든지 이제 볼일 보러 무단 이탈한 사람 있었다 그러는데 혹시 들어보신 적 있나요?
네. 네네네. 네네. 들어봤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속, 속이는 거잖아요. 속이고 나가서 마음대로 돌아다녔다는 것은 주민의, 시민 한 사람으로서 안전에 좀 유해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당국의 눈을 피해 B씨가 이 하천에서 머무른 시간은 열다섯 시간. 그가 얼마나 격리 위반에 무감각했는지가 느껴지는 대목입니다. B씨의 눈속임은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집으로 귀가 후 자가격리 앱에 건강 상태를 입력해 마치 격리 장소에 잘 있는 것처럼 보이게 한 건데요.
좀 이건 책임감이 없는 것 같네요. 좀 지역 주민이지만은 아무래도 여기가 지역사회에서 감염이 지금 많이 문제가 되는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책임감이 너무 없으신 것 같은데.
지정된 격리 장소를 무단 이탈하고 관리의 허점을 악용하며 방역 당국을 비웃는 자가격리 이탈자들. 시민들은 불안감을 호소합니다.
지금 막 불안하죠. 혼자만 아니라 여기 지역 그 감염하면 다, 다 번질 수도 있는 건데 여기 안, 안 그래도 여기 노인분들이 많이 사시는 곳인데 그렇게 돼버리면 딴 데 만약에 삼 차 감염이나 그런 게 생겨버리면은 더욱더 안 좋죠, 아무래도.
유무형의 피해도 막심합니다. 군포에 사는 오십 대 부부는 지난 삼월 말 자가격리 대상자가 되었습니다. 확진자가 발생한 군포의 요양원을 방문한 후 자가격리 대상자 통보를 받은 건데요. 하지만 공개된 이 주간의 동선은 자가격리자의 동선이라고 할 수 없을 정도로 빼곡했습니다.
일단은 그러면 안 되는 거였었죠. 그분들이 그래도 나는 나중에라도 뭐 문제 안 생기게 사람 없는 데만 다니고 그랬다 하더라도 일단 그 사람들이 움직였던 동선 안에는 그 바이러스가 남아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게 다른 사람한테 옮길 수도 있는 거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은 안 되는 거였었죠. 그
공개된 동선에 따르면 남편 A씨의 경우 자가격리가 시작된 삼월 이십일부터 사월 일일까지 총 다섯 차례나 이곳 물류센터를 방문했습니다.
그 여기 물류센터가 우리나라에서 큰 규모에 속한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예, 큰 규모입니다.
네. 여기 왕래하는 사람들이 좀 많은 편인가요?
그렇죠. 여기 요 출입원은 차가 많아가지고 여기 일하는 사람들도 많고 해서.
다섯 차례의 방문 동안 흡연 부스와 자판기 등 여러 시설을 이용한 A씨. A씨로 인해 일에 지친 사람들에게 여유를 주던 공간은 며칠 동안 폐쇄되었고, 더 큰 문제는 하마터면 슈퍼 전파가 이루어질 뻔했다는 점입니다.
A씨의 부인인 B씨의 경우도 자가격리 기간 동안 수차례 무단 이탈을 했는데요. 아파트 단지 내에 위치한 에이티엠기. 평소 아파트 주민뿐 아니라 인근 주민들이 다같이 이용한다는 이 에이티엠기를 이용한 B씨.
사월 사일부터 육일까지 이, 이게 폐쇄했거든요. 한 도중에 우리가 와서 이거 막 소독하고 방역하고 다 했지. 그리고 육일 날, 육일 날까지 폐쇄시켰는데 그, 그때 이제 문 열고 우리가 폐, 소독하고 또 다시 또 문 닫아놨다가 이제 칠일 날 아침부터 열은 거죠. 정말 나쁜 사람들이죠. 국민들이 불안해하고 나부터도 불안해하고 이러는데.
이 외에도 편의점, 마트, 주유소 등 수없이 많은 인근 점포들을 돌아다녔습니다. 문제는 이 부부가 코로나십구 확진자였기 때문에 이후 부인 B씨가 방문한 모든 점포들은 문을 닫고 방역을 해야 했습니다. 그 기간 동안 해당 점포들은 장사를 할 수 없어 금전적인 손실이 발생했습니다.
좀 많이 억울하시겠어요.
그때 억울했어요. 왜 그러냐면 너무 손님들이 막 왜 방역 안 하냐고 막 그러니까 저기서 가지고 아예 안 들어오고 물건을 가져가야 되는데 당분간 안 온다고 가지 말라고 했대요. 갖고 당분간. 예, 그쵸. 그게 손님들은 얼마나 요즘에 민감해, 그 코로나가. 예. 그 우리는 우리대로 그냥 너무 깜짝 놀랐죠. 영업에 금방 손실이 오잖아요.
코로나십구 자가격리 의무를 위반해 경찰 수사선상에 오른 사람은 백여 명으로 이 중 열 명은 이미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된 상태입니다. 감염병 전문가들은 자가격리자가 스스로 수칙을 잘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애초에 위반할 수 없게 정부가 관리와 처벌을 강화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서울 양천구는 현재 지역 내 사백육십 명 자가격리자의 이탈 여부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중입니다. 아, 여기에 지금 안전상황 대, 대책 상황실로 돼 있네요?
네.
아... 여기에 쓰이는 건 지리정보 시스템 통합 상황판입니다.
내려서 쭉 내려서.
음, 이렇게
원래 이제 자가격리 그 앱을 통해서 그 일 대일 전담 공무원분들이 그 일차적으로 그 모니터링을 하고 계신데 그 모니터링 상황이 여기 재난대책 그 상황실의 지아이에스 통합 상황판이에요.
네. 음. 네.
여기 그 자가격리 위치가 이제 표시가 되고 있고요.
아, 이거 지금 빨간 거 이거 말씀하시는 겁니까?
네, 표시가 되고 있고 그
아, 여기 계시다는 말씀이잖아요.
네, 그 위-
자가격리 하시는 분이. 네.
지도상에 표시된 빨간 점은 해당 자가격리자가 현재 있는 곳입니다. 위치 분석에는 격리자의 휴대전화가 활용됐습니다.
스마트폰 앱을 이제 앱에 이제 자가격리 앱 설치를 하셨기 때문에 그, 서, 그 정보를 가지고 표시가 되고 있어요.
예, 예. 예. 아, 지피에스 기능을 통해서 확인이 되는 거구나. 예를 들어서 이분이 여기에 계셔야 되는데 안 계시면은 표시가 납니까 또?
네. 네. 그렇죠. 그 위치 이, 이동된 내역이 쭉 나오고 있거든요. 요거는 이제 보...
아. 만약 지정된 격리 장소에서 이동할 경우 초록색 선으로 동선이 표시됩니다. 때문에 이탈 여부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 계셔야 되는 분인데 이탈하셔가지고 이렇게 움직인 거를 다 표시가 된 거네요.
네네. 네. 네.
아, 어, 요 같은 경우는 이제 보건소에 왔다 갔다 하신 걸로 추측이 된다 말씀이시죠?
네, 보건소에
동선 정보는 오 분 단위로 업데이트됩니다. 즉 오 분마다 관할 지역 내 모든 자가격리자의 위치가 실시간으로 추적이 되고 있다는 건데요. 현재 전국의 모든 지자체가 이런 방식으로 자가격리자를 감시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까지 더하면 삼중으로 스물네 시간 이탈 여부를 모니터링하고 있는 겁니다.
아, 네, 지금 주간에 두 명, 야간에 두 명 이렇게 교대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야, 그러면은 토요일도 일요일도 있을 거 아닙니까?
아, 예, 계속 이제 근무자는 교대로 이렇게 조를 짜서 계속 바뀌고 있고요.
그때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네. 네. 예, 예.
계속 요거 상황 관리는 이제 그 인수인계 하면서 계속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런데 실시간 모니터링은 좋지만 앞서 보신 것처럼 휴대전화를 두고 나가면 말짱 소용없는 것 아닌가 하는 의문도 드는데요. 그런 경우를 대비한 게 매주 이 회 진행되는 불시 점검입니다.
이건 이제 저희 차량이랑 같이 탑승하셔서 나가셔서 비대면이니까 옆에 계신 분께 저희랑 통화하고 같이 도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불시 점검은 오늘 저기 어떻게 구 전담 공무원과 그 자주 이렇게 경찰이 활동을 하시는 겁니까? 합동으로 진행 중입니다.
탈자 하신 분이 혹여 이제 대면하거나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길지 몰라서 경찰서에 협조를 받아가지고 경찰관님과 동반해서 같이 나가고 있습니다.
음. 네. 예, 예. 예, 예.
예.
경찰분이신데 사실은 이렇게 사복을 입고 계시거든요.
예, 예.
뭐 어떤 이유가 있습니까?
아, 이제
네.
순찰을 하면서 개인정보 이제 노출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사복으로 이제 입고 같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예, 예. 예, 예. 첫 번째로 찾은 곳은 지역 내 다세대 주택. 담당 자가격리 대상자가 이 주간의 격리 장소로 설정한 곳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양천구청에서 나왔습니다. 네, 지금, 지금 댁에 계시죠? 저희가 지금 댁 앞에 와 있거든요. 왔는데 저희가 지금 댁 앞에 와 있거든요.
불시점검은 사전에 아무런 통지 없이 진행되는데요. 격리자가 지정된 장소에 있는지 확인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올라가 저희가 비대면으로 지금 확인하는 거라 문을 굳이 열 필요가 없으시고 제가 올라와서 노크를 하면 같이 노크를 해주시면 저희가 계신 거로 확인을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전화는 끊지 마시고요. 제가 지금 올라갈게요.
서둘러 계단을 오르는 전담 공무원. 과연 통화 상대는 미리 설정한 격리 장소에 잘 있을까요?
아, 예, 예, 됐습니다. 저희도 있으니까 잘 계신 거 확인했으니까 네, 저희 들어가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채 일 분이 걸리지 않는 간단한 점검이지만 각별히 신경 써야 할 부분도 있습니다. 바로 보안입니다. 방금 전에 마친 데는 어떤 곳이, 어떤 곳입니까? 어떤 자가격리입니까?
개인정보요?
밀접 접촉자라든지 뭐 해외 입국자라든지 뭐 그런 건 안 되나요? 아, 그래요?
네.
아, 그렇구나. 전혀 모르게 해야 되는 겁니다.
보, 아, 보안이 철저하네요.
이야, 그렇구나. 자가격리자가 해당 지역에 산다는 사실을 최대한 알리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
양천구청이요.
자가격리 사실이 알려지면 주위에서 불안을 느낄 수 있어서입니다.
방금도 이렇게 문의를 하시는 거예요.
응.
확진자 나왔어요라고 문의를 하시는데 확진자가 있으면 블로그에 먼저 알려드리니까 안심하고 가셨어요.
음. 좀, 음.
<laughs>
이런 식으로 구청과 경찰, 합동점검팀 칠 개조가 매일 무작위로 불시점검을 진행 중인데요.
것 같습니다.
이들에 따르면 격리자가 지정된 곳에 잘 있는지 확인 방법은 그때그때 다르다고 합니다.
예, 좀 지대가 낮으면 이제 노크를 확인한다든지 또 계시는 거 확인만 하고, 지대가 높으면 이제 좀 수신호 같은 거 <laughs> 그런 거 창문에 손 내밀어서 이렇게 잘 있다라고 하는 통화를 하면서 현장 확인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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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예를 들어서 이제 그 본인이 아닐 수도 있지 않습니까?
아, 뭐 그럴 수도 있죠.
가족분이 그럴 수도 있는 거고.
<laughs> 예, 예.
통화를 유지를 하면서 노크를 하기 때문에
예. 그러면 뭐 거의 본인이 핸드폰을 통화를 하면서 한다면 확인이 되는 거네요.
네. 하면서 예, 예.
불시 점검은 기존에는 일부 지자체에서만 했지만 최근 전국으로 확대가 됐습니다. 정부는 이를 통해 휴대전화를 두고 몰래 이탈하는 사례도 줄어들 걸로 보고 있습니다.
자가격리 위반 예방 차원에서 검토해온 전자 손목 밴드도 도입하기로 가닥을 잡았습니다.
도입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많았으나 인권 침해를 우려하는 목소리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신중한 논의 끝에 착용하게 하는 것으로 결론을 내렸습니다.
자가격리자 관리 보조 수단으로 사용되는 안심밴드는 일정 거리를 벗어나거나 밴드를 훼손, 절단하면 경고음과 함께 보건당국으로 이탈이 통보되는 방식입니다. 인권 침해 우려를 감안해 착용 대상을 격리 지침 위반자로 한정하는데요. 착용 전 본인에게 동의서도 받기로 했습니다.
그 자가격리자들이 이제 그 격리 장소에만 있어야 되는 거고 자신의 이동 경로가 파악이 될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파악이 되면 안 되고 그래서 집에서만 거주하면 팔찌가 인권 침해까지 문제가 될까 싶어요.
코로나 때문에 모든 사람들의 일상적인 그게 다 망가져 있는데 그래도 본인들이 그런 위치라면 좀 도움을 주기 위해서라도 나가 아닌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마음에서라도 그랬으면 안 됐다고 생각하는 거죠.
자가격리는 감염으로부터 지역사회를 지키는 핵심 수단입니다. 아무리 힘들고 따분하고 지겨워도 꼭 지켜야 할 최소한의 안전조치라는 얘기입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격리지를 이탈하거나 수칙을 위반하는 행동은 나 좋다고 모두를 위험에 빠뜨리는 행동입니다.